대인배 포체티노 토트넘 사랑한다. 모리뉴 행운을 빌어. 서재원 기자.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여전히 토트넘 홋스퍼를 사랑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삼 일 영국 스카이 스포츠의 먼데이 나이트 풋볼을 통해 오랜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포체티노 감독은 지난해 십일월 성적 부진의 이유로 토트넘의 지휘봉을 내려놓았다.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그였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었다. 포체티노 감독은 일 년이 지났지만 실망하지 않았다고는 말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다소 화가 났다. 오 년 반 동안 직원들과 선수들은 물론 팬들과도 정말 끈끈한 관계를 맺고 있었고 팀을 떠날 때에는 기쁘지 않았다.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고 일 년 전을 회상했다. 이어 하지만 나는 축구를 매우 잘 이해한다. 아마 클럽은 변화가 필요했을 것이다. 나는 클럽의 결정에 대해 불평하지 않을 것이다고 운명을 받아들였다. 포체티노 감독이 떠난 토트넘은 조세 모리뉴 감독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고 있다. 포체티노 감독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응원하는 것뿐이다. 나는 클럽과 매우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 것이며 나를 대체한 남자 역시 좋은 친구였기 때문이다고 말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대인배였다. 그는 모리뉴 감독은 항상 나를 좋게 대해줬다. 에스파뇰 때도 그랬다. 당시 그는 레알 마드리드에 있었다. 나는 그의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보러 아약스에 갔었고 경기 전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다며 나는 토트넘을 사랑하고 모리뉴 감독도 잘 알고 있다. 나는 그에게 행운이 있길 바란다고 응원의 메시지도 남겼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 취재문 및 이메일 주소 copyright 스포탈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